지난주 안동댐 철수길에 답사차 이곳을 잠깐 들렀었는데요. 그때 카메라 리모컨이랑 보조 배터리를 흘리고 갔었나 봅니다. 한참을 찾았는데 이곳에 있었네요. 임하댐 수위가 상당히 높게 유지가 되다가 한동안 수위 조절이 조금 있었는데요. 최근 들어 다시 수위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현재 158m를 훌쩍 넘어가는 수위를 보이고 있고요. 아마 산란 전까지는 이 수위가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소호강호입니다. 오늘은 임하댐에 나왔습니다. 임하댐 고천리권이고요. 지난번에 낚시를 하려고 했다가 결빙 때문에 낚시를 하지 못했었고요. 작년 여름 오름수위 때 한번 낚시를 했던 그 포인트이고요. 그 당시 1m 가까이 급격한 배수가 이루어지는 와중에도 월척급 붕어와 그리고 씨알 좋은 잉어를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하류 쪽으로 예전 구도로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만 지금은 대부분 물속에 잠긴 상태이고요. 보시다시피 정면으로 상당히 많은 수몰나무들이 산란철 멋진 포인트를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지난번 안동댐의 좋은 기운을 그대로 이어서 오늘 밤 임하댐에서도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워낙 지저분한 곳이기 때문에 짧은 데 위주로 대편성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 글루텐으로 낚시를 시작하고 저녁이 되면 지렁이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2.0에서 5.0까지 11대 편성을 마쳤습니다. 미끼는 전부 글루텐을 사용하고 있고요. 바닥이 지금 상당히 지저분하기 때문에 밤새 고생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간간히 수면 근처에서 노는 녀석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저 녀석들이 입질을 해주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고천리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물에 잠긴 구도로를 따라서 등 뒤에 바로 차를 대고 낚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즌이 되면은 자리 잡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오늘은 여유있게 이곳 골짜기를 전세 내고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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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4.6한대 반응이 왔습니다만 확실하게 입질로 이어지지 않네요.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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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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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떠. 아, 못 올리네. 아, 못 올리네. 날씨가 갑작스럽게 차가워져서 그런지 입질이 정말 사악한 것 같습니다. 챔질 타이밍을 조금 빠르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첫 수가 나왔는데 어마어마한 녀석이 나왔네요. 가라!
자정을 지나고 있고요. 하나만 남기고 전부 지렁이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까 녀석이랑 비슷한데 하나 남은 글루텐을 먹었네요. 지난밤에 영하 8도 정도까지 떨어졌고요. 낚싯대는 물론이고 연안의 수초까지 모조리 꽁꽁 얼은 상태입니다. 아침 입질을 기대하기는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야외에서 비를 좀 맞아서 그런지 보조 배터리는 먼 길을 떠나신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히 롱코는 정상 작동을 하네요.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 하나씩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하룻밤이었습니다. 원했던 붕어는 만나지 못했지만 하룻밤 잘 놀다 가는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하댐은 아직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안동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임하댐보다는 좀 나은 조황을 좀 기대를 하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안동댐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